그래서 실제적으로 사실은 이 그 내용, 그 일 장부터 내용들이 굉장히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문맥적으로 좀 이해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부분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를 해, 해 주, 나눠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단계 단계 어떤 단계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최종 목적까지 이루게 하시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거의 로마서 팔 장이면 구원의 어떤 궁극적인 목적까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쭉 살펴보면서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로마서 팔 장을 어떤 문맥에서 왜 그 얘기를 했는지 한번 우리가 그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적용할 수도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이 됐는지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런 의미로 이, 그 예, 말씀하셨구나, 이걸 알려고 하면 서로 때 문맥적인 부분이 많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짧, 시간이 짧게 이제 다시 한번 쭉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칠 장까지 어떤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요. 일 장부터 오 장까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우리가 죄인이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이고 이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그런 죄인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까지가 오 장까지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어떤 이제 친밀한 관계를 갖게 되는 것, 관계 가운데 들어가기 시작했다. 이것이 이제 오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이제 육 장에서 이제 그런 우리가 그러면 어떤 상태냐, 어떤 신분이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관없는 자다. 죄에 대해서 죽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살아가는 자. 예전에는 육신, 육신이 제 목적이었고 육신의, 육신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육, 육, 육신의 삶이 아니라 거기에서 우리가 그만둔, 죽었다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거기에는 나는 상관없는 자가 되었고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과 함께 사귐을 갖는 자가 되었다. 이것이 이제 육 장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런 이제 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거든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유명한 말씀이 육 장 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의의 종이기 때문에 너희가 아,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기 때문에 너희 지체를 이제는 불의한, 불의한 죄에 넘겨주지 말고 의로운 종이기 때문에 의로운 의로움에 너희 자신을 내어줘라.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어떤 목적이고 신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서, 아, 이제 내가 이제 죄와 상관없는 자고, 아, 주님 안에서 의로운, 의롭다함을 받았고 주님과 관계 가운데서 아, 하나님의 어떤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었는데, 그런 이제 시작을 출발했잖아요. 구원받아서. 근데 이제 칠 장에서는 근데 죄를 짓는 거예요. 여전히. 구원받고 나서 여전히 죄를 짓는 거예요. 그 문제는 내 속에 어, 죄가 이제 이 죄로 인해서 내가 죽었다면 이제 죄가 죄와는 상관없는 죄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표현은 여전히 칠 장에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 여전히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로부터 우리가 해, 해방을 받았다. 죄 형벌로부터 어, 해방을 받았다는 의미지 죄 존재가, 존재까지 사라졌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해방이란 말은 우리가 어디에 구속되어서 종이 되었는데 그 종에서 해방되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그 나를 종 삼았던 그 사람이 그 죄가 존재해서 우리를 여전히 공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존재가 여전히 완전히 소멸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 어, 이제 죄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로 부르셨고 그렇게 살고자 하는데 내 속에 여전히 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죄 때문에 우리가 또 넘어지, 넘어지기도 한다. 이러면서 우리의 마음이, 오, 나는 정말 곤고한 자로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칠 장의 마지막 문장이 뭐냐면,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 그런즉 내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다. 그러면서 내 속에 죄가 있는, 있, 있으면서 여전히 내가, 아, 하나님 법과 죄의 법, 육신의 어떤, 어떤 싸움이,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 난 곤고한 자라는 의미가 이전에 죄 안 짓고 그냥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로 생각이 그렇게 살 걸로 기대하고 그렇게 했는데 넘어진 걸 보면서 어, 죄가 여전히 나를 유혹하고 영적인 어떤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 한다. 그래서 내 안에 영적인 싸움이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해방됐지만 그 존재가 나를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떨 때 넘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또 넘어질 수도 있구나. 이것이 우리의 구원받은 이후에 세상에 있는 우리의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다른 의미는 뭐냐면 영적인 우리 싸움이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이 있어서 우리가 그런, 그런 어떤 그, 그 실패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 이 칠 장에서는 내 마음의 법과 육신의 내 안에 있는 죄의 법이 이제 싸운다, 서로 싸운다는 영적 싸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때로 넘어질 수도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했을 때 이제 팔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장에서 아, 그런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말이 뭐냐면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나는 살고 싶은데 또 다른 죄가 나를 넘어뜨리면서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 있다는 걸 하나님도 알고 있고, 설령 그 죄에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향해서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근데 스스로 죄를 지었을 때 물론 회개하는 마음과 주님께 통회하는 마음과 주님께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죠. 그거, 그 마음이 없어, 그, 그 마음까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양심에서 당연히 있는 마음. 근데 정죄는 뭐냐면 이제 어, 나는 안 돼. 나는 이제 끝났어. 나는 이 죄로 인해서 나는 더 이상 쓸모없는 자야. 이런 어떤 스스로의 정죄하면서 스스로 이제 그 나락으로 떨어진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죄는 정해서 내가 그런 상태가 되었다. 이거는 내 신분과 안 맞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정죄하지 마라. 너는 그래도 내 아들이다라는 표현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성령, 우리 팔 장의 주 내용이 성령님을 통해서 새롭게 살아가는 삶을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는데 거기서 그냥 머물러 있으면 여전히 또 죄로 인해서 싸움을 해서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 있기 때문에 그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삶을 사, 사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그러면서 아, 우리 가운데 새로운 생명으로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구 절에, 구 절 말씀 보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하나님의 영이 언제 거합니까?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우리가 성령님을 받기 위해서 막 부르짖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될 때 내가 성령님을 너희 가운데 보내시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게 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한다 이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 사람은 이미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다. 육신에 있다는 말은 육신을 쫓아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 구원받지 않는 사람이 아니다는, 아니라는 의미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다시 얘기하면 그리스도의 사람은 아, 성령님이 그 안에 거하는 삶이다. 그 사람은 육신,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 영적인 사람이다. 이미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 그렇게 우리가 넘어진다 하더라도 그래서 영적인 사람이 임을 우리 가운데 신분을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육신대로 살면 반, 반드시 죽일 것이로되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래서 여전히 우리에게 영적 싸움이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육신이 우리에게 죄로 인해서 육신을 통해서 육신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죄성이 있는 반면에 우리가 영으로 인도하심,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인도하시고 성령의 마음을 쫓아 행하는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는 그런 삶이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그래서 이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 다시 얘기하면 이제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그 자다. 그것이 우리의 본래 모습이다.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우리의 어떤 성화 과정에서 이제 계속 반복되겠죠. 이제 우리가 육신을 쫓아 행하려다가 다시 이 하나님 성령을 쫓아 행하고자 하는 그 훈련이, 훈련, 훈련 과정들이 성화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성령에 따라서 행하는 사람이 삶, 사람을, 사, 삶으로 사느냐, 그 정도가 어떤 우리의 성화, 성숙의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일수록 어떤 육신적인 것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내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이다. 우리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일 수 있지만 육신에 속한 자는 아닙니다. 육신에 속한 자는 구원받지 않는 자를 의미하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구원받지 않는 자처럼 육신의 어떤 그, 그 어떤 죄악에 넘어질 수 있지만 그것 그렇지 말고 그 영으로 그 우리의 육신의 몸의 행실을 죽이면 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그런 삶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더 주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쫓아가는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가는 것, 더 더욱더 성숙의 의미는 그러한 성령을 쫓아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더 자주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그렇게 변화까지 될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아마 이, 이 땅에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성숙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있을 동안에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현재 삶은 영적 전투가 있다. 영적 전투가 있는데 이 삶은 아, 고난이, 이 영적 전투가 있기 때문에 고난이 있지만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영광, 영광스럽게 변화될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 전투적인 삶이 전부가 아니다. 우리가 이 땅에 이제 싸, 살아다 보면 아, 계속적인 영적 전투와 또 고난과 사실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이 세상과 반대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가 영, 고난과 어려움들이 반복되거든요. 그럴 때 보면 우리가 낙심하기 쉬워. 이게 전부인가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현실에서 막 이렇다 보면 낙심이 되고 막 그럴 거거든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어떤 과정이다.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 그 소망, 영광스럽게 변화된 것이 우리의 소망이다. 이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 목적을 우리가 바라볼 때 현재의 어떤 고난, 영적인 싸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 싸움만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와, 이 싸움 언제까지 해야 돼? 왜 이런, 이런 싸움이 있어? 나한테 왜 이런 고난이 있어? 이렇게 막 의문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이 고난은 있, 있을 때 잠깐이지만 영광은 예, 영원한 것이다. 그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잠시 우리를 이런 영적 전투의 고난에 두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적 싸움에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간구하고 계시다. 우리가 그냥 우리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도우시고 우리를 간구하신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부분까지 얘기하면서 마지막 삼십 절에 아까 말씀도 나눠주셨지만 미리 정하신 우리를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고 하셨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성숙하게 하셔서 영화롭게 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온전한 계획이다. 이게 우리가 영광이, 영광을 얻는 것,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고 목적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 이, 이것이 하나님이 가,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가 소망이 있고 이 싸움을 충분히 할 만한 그 동기와 또 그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이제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은 이 우리의 이 싸움이 이 영적 싸움을 위해서 우리가 고군분투하지만 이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의 메시지를 줍니다. 승리의 확신을 사실 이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주-, 주고 있거든요. 이 세상의 삶에서 우리 영적인 싸움, 고난, 정말 힘든 싸움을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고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어요. 근데 이 어려움 싸움에서, 예, 우리의 이 영적 어려움 싸움에서 근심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반드시 이 승리할 수 있는, 승리를 줄 수 있는 하나님이 확신을 주는데 왜 우리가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지 이유를 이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세 가지 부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삼십일 절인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한다. 너희를 위해 싸우시고 하나님 너희를 위해서 구하신다면, 싸우신다면 누가 우리를 대적해서 이길 수 있겠느냐? 우리의 싸움은 내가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친히 나가 전쟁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우리를 위하신다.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그러면 우리가 백전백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누가 우리를 대적할, 대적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어떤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걱정하지 말아야 될 두 번째 이유는 삼십이 절에 아들과 함, 아들을 주시니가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공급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인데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에게 능력이 없으십니까? 그럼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낌없이 아들까지 내어주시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여기에 모든 것이라고 얘기하더라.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절대 변하지 않는, 내가, 내가 어찌 어떤 모습이 될지라도 절대 변하지 않은, 절대 변심하지 않은 그 일편단심이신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이, 그런 관계가 너와 나의 관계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싸움에서 어, 걱정할 이유도 없고 근심할 필요도 없고 어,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하게 이기느니라. 조금 조금 이긴 게 아니라 이 영적인 싸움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싸움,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넉넉하게, 충분하게, 완벽하게 이긴다. 이 말씀을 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의 이 성화의 과정이 때로 힘들고 어렵, 그 괴롭고 고난이 있겠지만 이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싸움에서 우리가 홀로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넉넉히 하시는 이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이 세상의 영적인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